다음은 30-9번 문제입니다. 남학생 5명과 여학생 4명 중에서 남학생 3명, 여학생 2명을 뽑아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앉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네요. 남학생 5명인데 그 중에서 3명을 뽑을 거예요. 여학생 4명 있어요. 그 중에서 여학생 2명을 뽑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앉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1번. 일렬로 앉힌대요. 여기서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일렬로 앉힌다고 그러니까 자꾸 그러면은 5명 중에 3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거니까 5P3이고 여학생 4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곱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건 뭐냐면요. 남학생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남학생은 남학생끼리 줄을 세우는 거고 여학생 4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여학생은 여학생끼리 줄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출제자가 우리한테 바라는, 요구하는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자, 일렬로 앉힌다는 건 일단 뽑아. 일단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남학생, 여학생을 섞어서 일렬로 앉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 5명 중에서 남학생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요. 그 다음에 여학생 4명 중에서 2명을 뽑아요. 자, 뽑아놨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몇 명이 와 있습니까? 5명이 와 있죠. 그 5명을 일렬로 줄을 세우는 거니까 5 factorial 이렇게 해야 돼요. 앞에서 나타낸 거 이거 옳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 5C3은 얼마일까요? 5C3은 5C2하고 똑같아요. 5, 4, 1, 2. 4C면 4, 3, 1, 2. 그리고 5 factorial이면은요, 100, 여기 곱하기 5 factorial이면은요, 곱하기 120까지. 아이코. 4, 3, 1, 2, 120까지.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10가지고요. 이렇게 하면은 6이고요. 120이면 7200가지가 나오겠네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남학생 대표 A와 여학생 대표 B는 반드시 포함된대요. 자, 남학생이 5명 있어요. 자, 무슨 소리냐? 남학생이 이렇게 5명 있어요. 근데 그 남학생 5명 중에 대표 1명, 얘가 이제 A라는 애예요. 원래는 남학생 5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A는 무조건 포함이래요. 얘는 무조건 뽑힌대요. 그럼 그 말은 무슨 소리냐? 그 말은 5명 중에 3명을 뽑는 건데 A는 무조건 뽑힌다. 아, 결과적으로는 4명 중에서 2명을 뽑는 거죠. 얘는 기본으로 뽑히는 거니까. 그래야 3명이 되는 거죠.
알고 보니 5명 중에 3명이 아니라 사실상 A는 이미 뽑혀 있는 거니까 4명 중에 2명이 뽑히는 겁니다. 여학생이 원래 4명이 있어요. 그 중에서 2명을 뽑는 거예요. 그런데 여학생 대표 그 중에 B라는 여학생이 있었어요. 이 학생은 무조건 뽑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사실상 4명 중에서 3명, 4명 중에서 2명을 뽑는 게 아니라 4명 중에서 2명을 뽑는 게 아니라 결국 3명 중에서 1명을 뽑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B라는 여학생은 이미 뽑혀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얘랑 얘랑 합쳐지게 되는 거죠. 그럼 사실상 3명 중에서 1명을 뽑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뽑았어요. 그러고 나면 잘 보세요. 남학생 대표 A는 이미 뽑혀 있죠. 그리고 여학생 대표 B는 뽑혀 있죠. 그리고 남학생 여기 4명 중에서 지금 2명을 뽑아놨어요. 그럼 여기 남학생이 2명이 더 있고요. 여학생 3명 중에서 1명을 더 뽑아놨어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여학생이 1명이 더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5명이 뽑혀 있어요. 그런데 A하고 B는 반드시 포함하는데 줄을 세울 거거든요. 근데 심지어 그 A하고 B가 서로 이웃하게 일렬로 앉힌대요. 이웃한다. 묶으라고 그랬죠. 아, 얘네들을 묶어요. 그럼 사실상 몇 명입니까? 묶었으니까 1명, 2명, 3명, 4명 같아요. 곱하기 4 팩토리얼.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이 안에서 A하고 B하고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요. 곱하기 2. 4C는 얼마입니까? 4, 3, 11을 1, 2로 나눠주는 거니까 2로 나눠주는 거니까 6 곱하기 3C1은 3이죠. 그 다음에 4 팩토리얼은요 24. 그리고 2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요 2, 6, 12에다가 36. 36 곱하기 24. 이렇게 되겠습니다. 36 곱하기 24는요. 4, 6에 24, 3, 4, 12, 144에다가요. 2, 6, 12에다가 2, 3은 6이니까 72가 되겠죠. 864. 864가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30-10번 문제예요. 7개의 숫자 0, 1, 2, 3, 4, 5, 6 중에서 3개를 뽑아요.
3개를 뽑아서 만든 세 자리 자연수입니다. 그 중에 100의 자리 숫자를 A라고 하고 10의 자리 숫자를 B라고 하고 1의 자리 숫자를 C라고 합니다. 단 같은 숫자를 여러 번 뽑아도 된다. 아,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면 되냐면 중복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중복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사용 가능한 숫자는 0, 1, 2, 3, 4, 5, 6 이렇게 6개, 7개입니다. 자, 1번. 그렇다면 이 세 자리 자연수는 모두 몇 개가 되겠는가? 자, 여기 100의 자리고요. 10의 자리고요. 1의 자리예요. 그럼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는요, 7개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100의 자리에는 0을 쓸 수는 없죠. 그러니까 1, 2, 3, 4, 5, 6 쓸 수 있는 가지수는 6가지예요. 하지만 10의 자리는요, 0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거 뭐라 그랬어요? 같은 숫자를 여러 번 뽑아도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100의 자리에 사용한 숫자 또 써도 상관없습니다. 1의 자리도 마찬가지죠. 0 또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7, 7에 49 곱하기 6이니까 6 곱하기 49가 되죠. 6, 9, 54에다가 4, 6에 24니까 1번의 답은요, 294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자, 100의 자리가 A고 10의 자리가 B고 1의 자리가 C라고 그랬죠. 그런데 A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 C래요. 즉 2번은 100의 자리 숫자가 가장 크고요. 10의 자리 숫자가 그 다음으로 크고요. 1의 자리 숫자가 제일 작은 그런 자연수는 모두 몇 개냐. 자, 이 문제는요, 머리를 조금만 굴려보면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자, 0, 1, 2, 3, 4, 5, 6. 아, 우선 자, 요거 하나는 체크해 봅시다. 이퀄이 없어요. 아, 이퀄이 없습니다. 여기에 이퀄이 없어요. 그 말은 A, B, C는 일단 모두 다르다예요. 같은 숫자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 A, B, C는 모두 다르다. 요거 하나 생각하고서요. 그 다음 그러면 결국 0, 1, 2, 3, 4, 5, 6 7개의 숫자 중에서요, 3개를 뽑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0, 1, 2, 3, 4, 5, 6 중에서 3개 한번 뽑아볼게요. 1하고요, 4하고 6 이렇게 뽑았어요. 그럼 분명히 1, 4, 6 중에 제일 큰 놈이 있을 거고 가운데가 있을 거고 제일 작은 놈이 있겠죠. 자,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됩니까? 6이 제일 크죠. 그럼 600, 4가 그 다음이죠. 40, 그 다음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예요? 7개 중에 그냥 3개만 뽑으면 돼요. 3개만 뽑으면 그러면 가장 큰 수가 100의 자리로 넘어갈 거고 가장 작은 수가 1의 자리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7, C, 3 7개 중에 그냥 3개만 뽑으면 이 조건 100의 자리가 10의 자리보다 크고 10의 자리가 1의 자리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킬 겁니다.
7 곱하기 6 곱하기 5가 되고요. 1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2, 3은 6. 그래서 답은 35가지가 됩니다. 3번이에요. 3번은 A, B, C인데 아하, 여기에 달라진 게 하나 있죠. 바로 여기 이퀄이 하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3번은 어떻게 할 거냐? 3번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A가 크다. 근데 B가 C보다도 크다. 이거하고 A가 B보다 크다. 그런데 B하고 C하고 같다. 요 두 개의 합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예, 그쵸. 그러면 먼저 위에 거는 몇 가지예요? 위에 거는 2번 문제잖아요. 2번 문제. 2번 문제. 그러니까 35가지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요 밑에 거는 어떻게 되느냐? B하고 C하고 같다라고 그랬죠. 그러면 C는 신경 쓰지 마요. C는 신경 쓰지 말고 요거만 신경 쓰는 거예요. 어차피 C는 B하고 똑같을 테니까. 그럼 결국 A, 즉 100의 자리 숫자가 10의 자리보다 큰 것만 생각하면 돼요. 결국 뭐예요? 7개 중에서 숫자 7개 0, 1, 2, 3, 4, 5, 6 중에서 그냥 두 개만 뽑는 거예요. 두 개만 뽑아요. 뭐 예를 들면 2하고 그 다음에 6을 뽑았어요. 그럼 결국 뭐예요? 100의 자리가 6이 되는 거고 10의 자리가 2가 되는 거고 C는 그냥 B하고 항상 똑같은 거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는 거고. 아, 7개 중에 2개만 뽑으면 A, B, C 자리 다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7 곱하기 6 곱하기 1 곱하기 2가 되겠죠? 2, 3은 6. 그래서 3, 7에 21가지. 그럼 결국 이 문제는 35가지하고 21가지를 두 개를 더한 거니까요. 경우의 수는 56가지가 되겠습니다. 3번의 답은 56가지 되겠네요. 다음으로는요. 30-11번 문제예요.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 12개의 점이 있습니다. 1번은요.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의 개수예요. 2번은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개수입니다. 어이? 선분과 직선 뭐예요? 선분은 점이 있고 점이 있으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선분이고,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두 점을 통과해서 양쪽으로 계속해서 뻗어나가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자, 한번 보세요. 선분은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선분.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점을 이렇게 얘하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하고 얘를 골랐어요. 두 개의 점을 골랐습니다. 그러면 이런 선분이 있겠죠. 그 다음 이번에는 이 점하고 이 점을 골랐어요. 그러면 이런 선분이 있겠죠. 빨간 선분과 파란 선분은 어때요? 다른 선분이에요. 그쵸? 빨간색 두 개의 점을 골랐을 때 이런 선분하고 파란색 두 개의 점을 골랐을 때 이런 선분은 분명히 다른 선분이에요. 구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빨간색 두 개의 점을 골랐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요, 이런 직선이 돼요. 다음 파란색 두 개의 점을 골랐죠. 그럼 그 두 점을 지나는 직선도 역시 이런 직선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직선은 분명히 파란색 점을 골랐을 때하고 빨간색 점을 골랐을 때하고 똑같은 직선이 되기 때문에 중복이에요. 두 개로 카운트하면 안 돼요. 선분은 두 개라고 카운트하겠지만 직선은 같은 거기 때문에 하나로 카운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워볼게요. 1번 해보겠습니다. 1번. 그렇다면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의 개수는 어떻게 되겠느냐? 일단 선분이 만들어지려면요, 점이 두 개 필요해요. 전체 점의 개수는 총 12개의 점이 있어요. 그 중에 두 개를 고르기만 하면 돼요. 두 개를 고르면 두 점일 때마다 선분이 하나씩 만들어질 테니까 12C2가 됩니다. 12 곱하기 11 곱하기 1 곱하기 2가 되겠죠. 2, 6, 12. 그러니까 선분의 개수는요, 66개예요. 어떤 경우에도 점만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선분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이런 점하고 예를 들어 이런 점이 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선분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근데 직선은 얘기가 조금 달라지죠. 2번 직선의 개수. 직선의 개수는 일단 선분의 개수처럼 점이 두 개 있어요. 12C2예요. 근데 중복되는 경우들을 제외해야 됩니다. 중복을 제외해야 돼요. 빼기. 자, 어떤 경우가 중복될까요? 잘 보십시다. 먼저 동일 직선상에 있는 점들 중에서 두 개를 고르면 무조건 동일한 직선이 돼요. 자, 보세요. 이 직선 위에 지금 점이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의 점이 있죠? 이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면은요, 다 똑같은 직선이에요. 아하, 네 개가 일직선 위에 있죠? 그 중에 두 개를 골라요. 그럼 동일한 직선이에요. 그런 직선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점 네 개가 일직선 위에 있는 게 세 개 있습니다. 자, 이것만 있느냐? 아니요. 점 세 개가 자, 더하기 자, 또 누구를 빼야 돼요? 점 3개가 일직선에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은 일직선 위에 이렇게 있죠. 그럼 이 3개의 점 중에서 2개를 고르는 직선은 다 동일한 직선이에요. 3개 중에서 2개를 골라내면 다 동일한 직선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 3개가 일직선 위에 있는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들 4개인 줄 알아요. 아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개가 됩니다. 그쵸? 요런 거는 중복되니까 빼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더하기. 근데 여러분, 중복된다고 해서 다 빼면 안 돼요. 그래도 직선이 하나씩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파란색 직선 3개와 빨간색 직선 8개는 남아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 빼면 안 되고 하나씩은 남아있어야 되니까 각각 하나씩이니까 더하기 11 여기까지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요, 여러 번 반복해서 다시 한번 숙지해야 됩니다. 66 마이너스 4c이면요, 4, 3, 12에 2, 1이니까 6 곱하기 3, 18. 그리고 또 누굴 빼야 돼요? 3c 2면은 3이죠? 3, 8에 24. 그리고는 다 빼면 안 되니까 하나씩은 그래도 존재하죠? 11을 더해줘야 되겠네요. 두 개 더하게 되면은 42가 되나요? 그러면은 24에서 11을 갖다가 하게 되니까 정답은 35가 됩니다. 세 번째는요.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입니다. 자, 삼각형의 개수요. 삼각형은요, 점이 몇 개 필요합니까? 세 개 필요해요. 예. 그러면 12, C, 3 12개 중에 3개의 점을 골라내야 됩니다. 12C3이에요. 12C3. 그리고요, 문제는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냐? 어? 점 3개 있으면 삼각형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 자, 어떤 경우? 바로 점 3개가 이렇게 일직선 위에 있으면은요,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점 3개가 일직선에 있는 경우를 다 빼야 돼요. 안 만들어지니까. 어떤 경우일까요? 아까 했던 거 보세요. 파란색 직선 있었죠. 파란색 직선. 바로 여기 있는 점 4개 중에서 3개를 골라낼 때.
일직선 위에 있는 점 4개 중에서 3개를 골라내는 거예요. 그런 직선, 파란색 직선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 존재하죠? 그러니까 곱하기 3. 그 다음 또 어떤 걸 또 빼줘야 될까요? 안 만들어지는 경우, 바로 점 3개가 일직선에 있는 경우, 이런 직선이죠. 3개 중에서 3개를 골라내요. 그런 거 몇 개 있었어요? 아까 세어봤죠? 8개 있었어요. 얘는요, 앞에 2번 문제처럼 이렇게 더하기 11 안 합니다. 왜 그래요? 지금 우리가 빼준 이유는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직선에서 11을 더했다는 이유는 뭡니까? 빼주긴 빼줬지만 그래도 하나씩은 존재하는 거잖아요. 중복이 돼서 뺀다고 뺐지만 하나씩은 존재하는 거니까. 근데 3번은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빼고 끝내야 돼요. 12C3, 12C3은요. 12, 11, 10, 1, 2, 3, 2, 3은 6, 6, 2, 12, 220이죠. 거기서 빼기 4C3이면은 4죠. 4, 3, 12 더하기 3C3이면 1이죠. 그러면 8이 되겠네요. 그럼 20을 빼요. 그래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총 개수는 몇 개가 되겠다? 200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30-12번인데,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분할과 분배예요. 분할과 분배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분할은 그냥 나누기만 하면 돼요. 분배는요, 나눈 다음에 누군가에게 다시 주는 거예요. 나누어 준다. 그냥 몇 개 조로 나누어만 놓으면 분할. 나눈 것을 갖다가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준다. 분배. 이렇게 됩니다. 자, 서로 다른 책 9권이 있는데 이 책을 다음과 같이 세 묶음으로 나누는 모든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잘 보세요. 1번입니다. 책은 종류별로 서로 다른 책이에요. 다 9권이에요. 그걸 일단 이 문제는 나누는 모든 방법이에요. 나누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분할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나누는지 해볼게요. 1번 2권과 3권과 4권으로 나눈대요. 자, 얘는요 이렇게 합니다. 앞으로 따라하세요. 9명 중에 9개 중에 먼저 2개를 고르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니까 몇 권 남았어요? 7권 남았어요. 7권 중에서 3권 골라냅니다. 이제 몇 권 남았죠? 4권 남았어요. 4권 중에서 4권 골라냅니다.
2번 두 번째 문제는요. 9권 중에 2권, 2권, 5권이에요. 네, 2권, 2권, 5권. 차이가 있어요. 2권, 2권, 5권. 1번과 2번의 차이는 1번은 전부 다 다 달라요. 2권, 3권, 4권. 근데 2번은 얘 보세요. 2권, 2권. 아, 권수가 똑같죠. 그리고 5권이에요. 같은 권수가 있어요. 요렇게 같은 권수가 있습니다. 요거 주의해야 돼요. 하는 요령. 먼저 9권 중에 2권 나와 7권 남았어요. 7권 중에 2권 나와 5권 남았어요. 5권 중에 5권 나와 하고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곱하기. 자, 이렇게 개수가 똑같은 게 2권, 2권 같은 개수가 2개 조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그러면 뒤에다가요. 2 팩토리얼 분의 1. 자, 여기서 2는요. 뭐냐면은 같은 개수. 자, 같은 개수의 조의 수입니다. 같은 개수를 갖는 조가 몇 조가 있느냐? 2권, 2권, 2개 조가 있죠? 그럼 2 팩토리얼 분의 1을 붙여주는 거예요. 자, 3번은 어떻게 될까요? 3번은 심지어 어머나 3권, 3권, 3권 다 똑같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9C3 9권 중에 3권 나와, 6권 중에 3개 나와, 3개 중에 3개 나와 한 다음에 자, 같은 개수의 조는 몇 개 있어요? 한 조, 두 조, 세 조, 세 권, 세 권, 세 권이니까 세 개 조가 똑같죠? 그러면 3 팩토리얼 분의 1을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좀 해볼게요. 9C2는 얼마가 됩니까? 9C2는 9, 8, 1, 2 곱하기 7C3은 7, 6, 5, 3, 2, 1, 4C4야 뭐 1이니까 큰 의미 없죠? 2, 3은 6, 2, 4, 8, 4, 9, 36 곱하기 7, 5, 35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계산해 보면 1260까지가 나오고요. 9C2는 똑같아요. 9, 8, 1, 2, 7C2는요. 7, 6, 1, 2, 5C5는 1이고요. 2팩분의 1이니까 그냥 2분의 1, 2, 2, 2, 8이죠. 9 곱하기 6, 7에 42가 되겠네요. 예, 9 곱하기 6, 7에 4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예, 2, 9, 18에다가 4, 9, 36이니까 378가지가 되겠죠. 세 번째, 3번은요. 9C3, 9, 8, 7, 1, 2, 3, 6C3, 6, 5, 4, 1, 2, 3, 3, 3은 9, 2, 4, 8, 2, 3은 6, 그리고 곱하기 3C3은 뭐 1이니까 의미 없고요. 3팩분의 1이죠. 3팩이면 3, 2, 1 분의 1이죠. 6이에요. 6. 6이니까 3, 여기 3 날라가고요. 2, 2, 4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4, 7에 28 곱하기 2, 5, 10. 그래서 280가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답은, 이 문제의 답은 1번은 1260가지, 2번은 378가지, 3번은 280가지. 여기까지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생각할게요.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분할, 이 문제는 분할까지만이에요. 근데 만약에, 잘 보세요. 서로 다른 책 9권을 1번 2권, 3권, 4권으로 나누었다. 2번 2권, 2권, 5권으로 나누었다. 3번 3권, 3권, 3권으로 나누었다. 자, 나누었다 그랬으니까 분할 문제를 풀었어요. 예, 분할 문제로 풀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문제가 한 발짝 더 나갔어요. 그렇게 해서 나누어 준다. 무슨 소리냐? 2권, 3권, 4권으로 나누어서 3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주었다까지 만약에 붙었다면 이 문제 뒤에 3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주었다라는 말까지 붙으면 분배 개념까지 들어오는 겁니다. 분배 개념까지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맨 뒤에다가 3명에게 학생에게 나누어 줬죠? 그러면 이 뒤에 3팩을 붙여주면은 곱하기 3팩 곱하기 3팩토리얼. 예, 3명을 줄을 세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분배에 해당하는 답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문제를 굉장히 잘 읽어봐야 돼요. 이 문제가 분할로 끝나는 건지 아니면 분배까지 가는 건지 문제를 통해서 잘 읽어본 다음에 맨 뒤에다가 3팩을 곱할 거냐 아니면 그냥 분할로 끝낼 것이냐 요걸 결정하면 되겠습니다.